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사도행전 14장 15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사도행전 14장 15절 말씀입니다. 박해는 복음이 확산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에 도착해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이고니온은 오래된 도시로 농업과 상업이 발달된 곳입니다. 그들은 주로 유대인이 많이 있는 큰 도시를 방문했는데 짧은 시간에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함입니다. 복음이 계속 확산되자 복음에 순종하지 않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선동해 사도들에게 악감을 품게 합니다. 루스드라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제우스와 헤르메스로 여겨 그들에게 제사를 드리려 했습니다. 사도들은 뒤늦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파악하고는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다 급하게 말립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헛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라고 선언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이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 그런 우상 숭배를 버리고 오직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는 것이라면서 사람들의 잘못된 행동을 막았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사람들의 칭송에 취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으로 여기고 극렬히 거부했습니다. 대적자들이 돌로 쳐 죽이려고 하자 사도들은 다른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누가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이라 하더라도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복음을 전하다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오늘도 일상에서 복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겠습니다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 모든 사람에게 창조주 하나님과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일상에서 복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의 능력을 나누어주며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가 이 사명을 온전히 수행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복음이 전해지는 지역의 특성과 필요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복음의 역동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때로는 부드러운 가르침으로, 때로는 직접적인 교훈으로, 때로는 기적으로 복음을 본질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생명력으로 가정과 교회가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